이번 소식은 싱글로 돌아온 블랙핑크, 로제 중국서도 폭발적 인기에 대한 소식입니다. 걸그룹 블랙핑크 멤버 로제의 솔로 데뷔 싱글이 각종 글로벌 차트를 휩쓰는 가운데 중국에서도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주목받고 있다. 로제의 솔로 퍼스트 싱글 R은 십오일 중국 최대 음원 사이트인 큐큐 뮤직 디지털 음반 판매 차트에서 삼 일째 일 위를 달리고 있다. 싱글 타이틀곡 On the Ground는 신곡 급상승 유행지수 뮤직비디오 차트를 모두 일 위에 올렸고 로제는 큐큐 뮤직의 오 대 차트를 제패했다. 더불어 중국의 또 다른 주요 음원 사이트인 구구뮤직과 쿠뮤직에서도 로제의 퍼스트 싱글 R은 일 위를 차지하며 인기 상승 중이다. 특히 지난 십이월 발표한 곡임에도 불구하고 로제의 퍼스트 싱글과 타이틀곡인 On the Ground는 daily 차트뿐만 아니라 단숨에 위클리 차트까지 정상에 오르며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했다. 실제로 디지털 음반 판매량은 무섭게 상승 중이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로제의 퍼스트 솔로 싱글 R은 큐큐뮤직에서 현재 백만 장 이상 팔리고 있어 중국 내에서 블랙핑크의 인기와 로제의 솔로 파워가 얼마나인지 알 수 있다. 로제의 타이틀곡 On the Ground는 늘 높은 곳을 바라보며 달려왔지만 진짜 중요한 가치는 내 안에 있다는 내용의 가사가 담겨 있다. 이 곡은 발매 첫날 전 오십일 개국 아이튠스 Top Song 차트 일 위를 차지하며 월드와이드 차트 정상에 올랐다. 또한 세계 최대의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인 스포티 글로벌 톱 오십 차트 팔 위에 차트인을 한 뒤 톱 십에 진입했다. 스포티의 이십사 시간 스트리밍 횟수는 한국 솔로 아티스트 중 역대 최고였고 On the Ground 뮤직비디오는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본 동영상 일 위에 올랐다. 로제는 십육 일 엠비씨 투나잇 쇼 스타링 지미 팔론에 출연해 본격적으로 글로벌 활동에 들어갈 예정이다. 아름다워. 나라 상관없이 예쁜 무는 예뻐. 유감스럽지만 일본의 엔터테인먼트는 자니즈나 비탈길 그룹 등 완전한 국내용에 엄격하게 말하면 국내 밖에 통용되지 않는 자기 만족의 세계. 개인적으로는 전혀 매력을 못 느껴 한국은 싫어하지만 엔터매의 본고장인 아메리칸에서 인기가 있는 것은 분명 제이팝이 아닌 케이팝 쪽일 거야. 일본은 혐종 및 혐한 사람들이 많고 나도 그중 한 사람이지만 한국이나 중국을 본받아 일본도 해외 진출에 더욱 눈을 돌려 노력해 나가야 한다. 애니메이션의 세계도 아시아의 타국도 점점 힘을 얻고 있다. 일본인은 인구 감소 사회로 향후 내수만으로는 괴롭다. 해외에서 받아들여지는 것을 아직도 만들어가지 않으면 세계에서의 존재감이 없어져 더욱 더 다양한 파구스화가 진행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단순하게 생각되는 것은 왜 지금 미국과 영국의 팝이 이렇게 침체되어 있는 것일까? 한국 음악은 미국 음악 그 자체이지만 그렇다면 양국에서도 똑같은 걸 만들어서 국산 음악을 들으면 좋을 것 같은데? 한국의 외수를 원하는 열량 때문일까? 어쨌든 블랙핑크는 인도, 아시아, 블랙 음악 등 모든 taste를 혼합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팔리지 않겠지. 시대는 지금 한국이구나라고 생각합니다. 일본 그룹도 한국 편향의 곡조와 외형으로 지식이 없으면 일본인이라고 생각되지 않을 정도. 블랙핑크는 로제뿐만 아니라 다 대박인 것 같아. 일본 아이돌은 조금 다른 노선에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노랫소리, 스타일이 초인저 허리랑 다리 길이 너무 신기해. 블랙핑크 중에서 제일 로즈를 좋아하지만 데뷔 당시는 이런 인기가 나올 줄은 몰랐어. 일본에서도 인기가 많구나. 로제 세계적 대스타네. 싱글로 돌아온 블랙핑크, 로제 저번 제니의 솔로 데뷔 이후 역대급 솔로 데뷔로 순항 중입니다. 다음 블랙핑크의 멤버 리사, 지수의 싱글 데뷔도 무척 기다려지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